선생님, 좋아하는 사람이랑 사귀는 방법 있나요?
학생! 좋아하는 사람이랑 사귀는 법.
네.
Like him, like her, I love you, boy, I love you, girl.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군요.
네.
그 사람이랑 사귀어보고 싶군요. 그 사람이랑 사귀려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궁금하군요.
네. 네.
당연히 글자 생각해 되게 잘 들어야 돼. 대만 숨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좋아하는 사람이랑 사귀고 싶죠? 좋아하는 사람이랑 사귀는 거 한 번도 없는데 이거 제 꿈인데 어떻게 하면 이룰 수 있죠? 버킷리스트 좀 이뤄주세요라는 분들이 많은데 이건 바로 수강할 수 있는 바로 개꿀띠 알려드리겠습니다. 뭐라고? 불알 친구가 되라. 뭐라고?
불알 친구가 되어라.
불알 친구가 되라. 뭐라고?
불알 친구가 되어라.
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. 상대방의 마음을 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? 친해져야 됩니다. 내 얼굴에 강동원, 원빈, 송혜교, 어, 손예진 어, 이런 탑급 연예인급 얼굴이 아닌 이상 여러분들 내가 좋아하는 사람 사귀는 확률 굉장히 희박한데요. 저 역시도 그랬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상대의 마음의 문을 먼저 여는 게 love is open door 라는 말이 있듯이 문을 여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문을 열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? 불알 친구가 돼서 그 사람의 마음을 완전히 나한테 오픈시키세요. 그럼 어떻게 돼? 여러분들 남녀 사이에 친구가 있을 수 없습니다. 여러분들 중간에 문 닫아놓고 둘이 가만히 있겠어? 시스템만 하겠어? 눈이 마주치게 된다니까. 그런 기회가 반드시 옵니다. 불알 친구면 그런 기회가 반드시 온다. 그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됩니다. 그런다 그 기회가 왔어. 그럼 어떻게 고백해야 되지? 궁금해? 궁금하면 foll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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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르세요. 아시겠어요?